이처럼 무더위 속에서도 우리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들을 시원케 하시는 그런 은혜가 넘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은 온 세상에서 온 세상이 받을 모든 진노의 잔을 혼자서 지고 가야 하는 그 무거운 십자가의 길을 앞두고 인간적으로 정말 죽을 만큼 괴로워하는, 힘들어하는 그런 시간을 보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연약한 인간으로 져야 하는 이 무거운 짐을 주님은 겟세마네의 기도를 통해서 마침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일로 그것을 승화시켜 나가셨습니다. 주 자신의 원함을 갈아 넣어서 껍질을 버리고 마침내 그 자기 속에 나오는 온전한 하나님의 뜻만을 쥐어 짜낸 것입니다. 그러자 십자가 앞에 가장 수동적으로 몸부림치던 주님의 그 길은 가장 능동적인 순종의 길로 변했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지난주의 말씀에서 주님의 이 한마디의 표현 속에서 함께 들었습니다. 사십일 절에 보면 때가 왔도다 보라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이 마지막 그 말씀이 주님, 주님께서 이 사건을 어떻게 받아들이시는지, 당신께서, 장, 당신께서 잡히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그 사건을 어떻게 받아들이는지를 그대로 담아서 전해줍니다. 주님은 당신이, 당신의 그 운명을 하나님이 정, 하나님의 그 정해진 때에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역사로 마침내 보았습니다. 그리고 보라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기서 팔리느니라 라고 하는 이 말, 헬라어 파라디두스는 넘겨진다 라고 하는 뜻으로 신적 수동태를 의미한다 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이 일이 이루어진다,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내가 넘겨진다 라고 하는 바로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잡히심은 악한 사람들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 같지만 실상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바로 그런 넘겨지는 사건이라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 순간 예수님이 악인들에게 잡히심은 더 이상 인간적인 억울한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께 순종하는 거룩한 이야기로 변했습니다. 겟세마네 기도를 통해서 나타난 결과는 이처럼 예수님의 생각과 시각의 변화로 나타난 자발적 순종이었습니다. 이렇게 순종의 결단을 하신 예수님의 순환 전성은 이후 이제 가파르게 상승 곡선을 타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의 체포와 이어지는 신문, 그리고 십자가의 선고와 처형이 단 하루 만에 순식간에 이루어져 숨, 숨, 숨가쁘게 이어져 갑니다. 그 시작은 바로 가룟유다의 배반이었지요.
열둘 중에 하나였던 이 유다는 군사들을 이끌고 예수님이 계신 겟세마네 동산으로 올라왔습니다. 그 군사들은 로마의 군사들이 아니라 산헤드린 공회가 운영하고 있는 그런 군사들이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로마의 식민지의 통치를, 식민 통치를 받았지만 성전과 같은 이 특별한 종교적 시설은 그 종교적 시설에 치하는 자기들의 자체 병력을 통해서 유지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일종의 이 군대는 민병대였던 셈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잡기 위해서 금과 몽치를 들고, 즉 완전 무장을 하고 주님을 잡으러 왔습니다. 이들이 무장을 하고 온 것은 마치 예수님과 그 무리들이 폭도들인 것처럼 취급하고, 그래서 그들이 무력으로 덤벼드니 우리가 무력으로 그들을 진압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이 형식을 보여주고자 함이었습니다. 일종의 여론 조작을 위한 과잉 진압이었던 셈입니다. 그들은 마치 은밀하게 현장 수배, 현상 수배범을 잡듯이 군호를 짰습니다. 가룟 유다가 입 맞추는 자가 바로 그라고 하는 이 비밀 신호였습니다. 그리고 가룟 유다는 가차없이 그 일을 행합니다. 사십오 절과 사십육 절을 한번 볼까요? 이에 곧 예수께 나와 랍비여 하고 입을 맞추니 그들이 예수께 손을 대어 잡거늘. 드디어 그들의 계획대로 예수님을 잡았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과정에서 그 일에 가장 앞장서 있는 사람이 가룟 유다였다라고 하는 것을 마가는 우리들에게 가감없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오고 있으니 그를 보라 라고 하는 말씀을 하였고, 가룟 유다는 보란 듯이 예수님이 계신 곳으로 그 군대들을 이끌고 왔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군호를 짜서 먼저 예수님께 입을 맞춤으로 그 군대가 예수님을 잡도록 유도를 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을 파는 가룟 유다를 보라고 하신 이유는 다른 제자들과 오늘 우리들에게도 바로 이 주님을 파는 가룟 유다와 같은 그런 모습이 있기 때문입니다. 가룟 유다는 그 이름에 들어있듯이 그는 스카리오파에 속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스카리옷 유다, 즉 가롯 유다라고 하는 이름이 붙어 있지요. 이 스카리오파는 무장혁명을 통해서 유대의 독립을 추구하는 그런 일종의 급진적인 그런 분파였습니다. 그러니 자신의 기대와 달리 무력하게 십자가의 죽음을 이야기하고 그렇게 십자가에서 내가 죽을 것이다 라고 예언하는, 말씀하시는 그 예수님을 가룟 유다는 끝까지 따를 수 없었던 것입니다. 가룟 유다의 배반의 뿌리는 주님의 생각이 자기와 다르다라고 하는 바로 여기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처럼 다른 제자들도 또 오늘 우리 자신들도 우리 자신의 기대와 다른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는 쉽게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아, 그거는 예수님이 아닐 거야. 그것은 아마 사탄의 유혹일 거야 라고 우리는 예수님의 모습을 배척하기 일쑤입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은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오는 것을 보라 라고 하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들이 가룟 유다가 되지 않도록 그렇게 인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군사들이 예수님을 잡는 그 다급한 상황에서 한, 대, 한, 제사, 한 제자가 대제사장의 종의 귀를 쳐서 떨어뜨렸습니다. 여기서 대제사장의 종은 그 군대를 이끄는 지도급에 속한 그런 사람임을 우리와 사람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런데 이 부분에 있어서 마가복음과 다른 복음서와의 기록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마태복음은 내 칼, 칼을 도로 칼집에 꽂으라. 칼을 가지는 자는 다 칼로 망한다 라고 말씀하면서 예수님의 제지하는 행동을 보여줍니다. 누가는 이것까지 참으라 하시고 그 귀를 만져 낫게 하심으로써 오히려 그 사람의 귀를 낫게 하는 자리까지 나아갑니다. 요한복음은 이 칼을 든 사람이 베드로임을 밝히면서 칼을 칼집에 꽂아라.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아니하겠느냐라고 하면서 다시 한번 순종의 결단을 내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처럼 다른 복음서에서는 예수님이 그 제자의 행동을 제지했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지만 마가복음은 여기에 대해서 전혀 언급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주님은 바로 자기를 잡으러 온 사람들을 향해서 말씀을 하는 것을 이어가십니다. 사십팔 절에서 사십구 절의 말씀을 함께 볼까요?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과 같이 잡으러 나왔느냐? 내가 날마다 너희와 함께 성전에 있으면서 가르쳤으되 너희가 나를 잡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는 성경을 이루려 함이니라 하시더라. 아멘. 주님은 자신을 강도나 폭도로 취급하면서 검과 몽둥이로, 즉 완전 무장을 하고 온 그 산헤드린 공회의 군대들을 오히려 꾸짖습니다. 그러면서 당신이 한 일은 내가 무장투쟁을 하는 일이 아니라 나는 단지 성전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을 뿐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합니다. 주님은 그들의 관계를 꿰뚫어 보았던 것이지요.
그러면서도 주님은 이 일을 이렇게 마무리 짓습니다. 그러나 이는 성경을 이루려 함이니라. 즉 그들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 일은 결국 이루어진 일이다 라고 하는 것을 주님은 분명히 밝힙니다. 여기서 말하는 성경은 이미 이십칠 절에서 언급한 예언으로 스가랴서 십삼 장 칠 절의 예언의 성취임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칼아 깨어서 내 목자 내 짝된 자를 치라. 목자를 치면 양이 흩어지려니와 작은 자들 위에는 내가 내 손을 드리우리라. 목자를 치면 양이 흩어진다 라고 하는 이 말씀이 말씀처럼 목자이신 주님을 그들은 잡아갔고, 그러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오십 절은 이렇게 말해줍니다. 같이 읽읍시다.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가니라. 뭡니까? 주님의 말씀이, 그 예언자의 예언이 성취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목자를 치자 양들이 다 흩어졌습니다. 음모는 유대 지도자들이 꾸몄고 배반은 가룟 유다가 앞장서서 했지만 결국에는 이 일을 통해서 선지자의 예언이 이루어졌다, 이런 뜻인 것입니다. 이처럼 마가는 예수님의 수난은 악인들이 의인 예수님을 잡아 죽였다라고 하는 억울한 이야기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그것은 더 이상 억울한 이야기가 아니라 마침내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사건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줍니다. 그런데 마가는 거기에서 한 걸음 더 들어가서 예수님이 잡히는 이야기를 보다 더 깊게 우리들에게 해석하고 연결하고 보여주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잡히는 이 이야기의 마지막에 다른 복음서에는 없는 한 청년의 그 이야기 하나를 넣어서 자기만의 메시지를 우리들에게 던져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마가복음의 이 본문을 읽으면서는 이 마가복음에서만 마가가 특별히 우리들에게 말해주고자 하는 그것을 찾고자 한다면 이 부분을 주목해서 보고 이 뜻을 우리는 음미, 음미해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십일 절과 오십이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한 청년이 벗은 몸에 베 홑이불을 두르고 무리에게 잡힘에 베 홑이불을 버리고 벗은 몸으로 도망하니라.
다른 복음서들은 예수님의 잡혀가심을 제자들이 도망갔다 라고 하는 이야기로 끝을 맺었습니다. 그런데 마가복음은 여기에서 제자들이 도망갔다는 이야기 다음에 한 청년의 이야기를 넣어서 우리들에게 또 다른 결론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가는 굳이 예수님이 가룟 유다의 배반과 악한 유대 지도자들에게 잡혀간 그 이야기 속에 한 청년의 이야기를 굳이 의도적으로 마지막에 넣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 이야기의 내용을 보면 어떤 면에서 조금 의아한 부분이 있습니다. 제자들은, 제자들은 다 도망을 갔습니다. 그런데 한 청년이 잡혀가는 그 예수님의 뒤를 따라갑니다. 여기까지는 정말 기특한 이야기이지요. 그런데 이 청년의 복장이 특이합니다. 벗은 몸에 배 홑이불을 둘렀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당시 사람들은 속옷을 입고 그리고 그 위에 겉옷을 입었습니다. 그 겉옷은 그들이 밤에 잘 때 배 홑이불로 사용하는 그러한 것이기도 하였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오늘 이 청년은 그 겉옷을 입었는데 속옷을 입지 않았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가 무리에게 잡혔을 때 배 홑이불을 벗어버리고 벗은 몸으로 그는 도망을 쳤다라고 우리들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겉옷이야 잡혔으니 당연히 그것을 벗어 던지고 도망을 치는 것은 너무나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속옷을 입지 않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왜 속옷을 입지 않았을까? 어찌 보면 이 이야기는 요즘 우리가 가끔 사회 속에서 이슈가 되는 스트립쇼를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을 가지게 합니다. 그래서 해괴한 느낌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마가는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무엇을 들려주려고 하고 있는 것일까요? 사람들은 먼저 이 청년이 누구인가에 관심을 대부분 가집니다. 어떤 이들은 이 청년이 마가였을 것이다, 이 복음서를 기록한 마가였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추정을 합니다. 왜냐하면 제자들이 도, 다 도망가고 없는 상태에서 그 청년을 본 증인은 더 이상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마가 자신이 그 일을 했고 마가 자신이 그, 어, 이 일을 경험하였으므로 자기의 이야기를 기록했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추측을 하는 것이지요. 하지만 여러분, 우리는 이 청년이 마가든 아니든 그것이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본문의 관심은 그가 누구냐라고 하는 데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마가도 그의 이름을 밝히지 않습니다. 그냥 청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름 없는 한 청년으로만 기록을 하고 있지요. 그렇다면 마가는 이것을 통해서 무엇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자 하는 것일까요? 우리는 이 이야기 속에서, 이 짧은 이야기 속에서 두 단어를 주목해 보아야 됩니다. 첫 번째는 청년이라고 하는 헬라어 네아니스코스라고 하는 단어와 베호디불로 번역된 세마포라고 하는 이 신도나라고 하는 이 두 개의 단어를 우리는 중점적으로 보아야 합니다. 청년이 벗어던진 베호디불, 신도나는 헬라어로 세마포를 뜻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잡혀가는 이 절망적 이야기의 결론으로 등장하는 청년이라고 하는 단어와 그리고 이 세마포라고 하는 두 단어를 주목해서 그 다음 이야기를 읽어가다 보면 이 이야기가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이야기 속에 그대로 연결되고 이어져 있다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후에 공회원 아리마대 요셉은 예수님의 시신을 세마포 신도나로 감쌌다라고 십오 장 사십육 절은 우리들에게 전해줍니다. 그래서 이 세마포가 여기에서 나타납니다. 그리고 청년 네아니스코스는 부활한 예수님의 빈 무덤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청년과 그가 벗어던지고 도망간 세마포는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의 이야기로 이어지는 아주 무언가 강렬한 메시지를 우리들에게 연결된 메시지를 암시하고 있습니다. 당국이 예수와 함께 그를 잡으려 하자 이 달아난 청년은 지금 막 모두 도망한 제자들 전체를 어떤 의미에서 상징합니다. 그는 벗은 몸으로 도망했습니다. 즉 제자들이 주님을 버리고 배반한 그 사건은 수치스러운 사건이었습니다. 제자들의 수치를 가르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 청년이 벗은 옷은 예수님의 장례를 위한 세마포로 다시 등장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오늘 우리는 놀랍게도 발견하게 됩니다. 이후 마가는 마지막 부활 이야기에 청년을 다시 등장시키고 있습니다. 여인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의 그 무덤에 들어갔을 때에 십육 장 오 절은 흰옷을 입은 한 청년이 우편에 앉은 것을 보고 놀라매라고 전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빈 무덤의 장면입니다. 마가는 여기에 빈 무덤을 지키고 있던 천사 대신에 한 청년이 부활하신 예수님의 무덤을 지키고 있었다, 그 안에 있었다라고 우리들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는 더 이상 벌거벗겨진 그 겉옷을 버리고 도망갔던 그런 벗은 몸으로서의 수치스러운 모습이 아니라 영광스러운 흰옷을 입고 예수님의 부활을 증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청년의 첫 번째 등장과 두 번째 등장 사이에 옷을 갈아입은 것은 변화산에서 예수님의 옷이 휘어진 것처럼 새 약속과 영광스러운 존재의 변화를 우리들에게 나타냅니다. 이것은 어떤 면에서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들에게 가져다주는 그 사건이 무엇인지, 그 의미가 무엇인지, 그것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일어난 역사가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메시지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제자 공동체는 비록 배신하여서 벌거벗은 것 몸과 같은 그런 수치스러운 몸을 안고 도망을 쳤지만 예수님의 부활로 그들은 이처럼 다시 회복될 수 있고 회복되었다라고 하는 바로 그런 이야기입니다. 첫 번째 청년은 목숨을 건졌으나 사실상 그것을 잃었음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두 번째 청년은 목숨을 잃었으나 새 생명, 영원한 생명을 얻었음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래서 마가는 바로 이 한 청년의 이야기를 넣어서 예수님이 힘없이 잡혀가는 그 이야기의 결론은 인간의 실패는, 인간의 수치는 하나님의 새 역사 속에서 희망의 역사, 변화산의 새로운 역사로 이어지는 바로 그러한 사건임을 우리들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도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부활이 가져다주는 역사다 라고 하는 바로 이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오늘 마가는 어떤 면에서 자신만의 그 시각을 가지고 오늘 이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잡히고 제자들이 다 도망가고 그런 상황에서 그것을 한 청년이 자기의 겉옷을 벗어던지고 벌거벗은 수치스러운 몸으로 도망갔다라고 하는 이 이야기를 통해서 인간이 당한 수치, 제자들이 당한 수치, 바로 그것이 예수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어떤 변화로 나타나는가, 어떤 희망적 이야기로 나타나는가, 어떻게 재건되는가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는 우리들에게 복음의 진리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께서 제자 가룟 유다가 데리고 온 무장한 군대에 잡혀가셔, 잡혀가신 그 처형당하신 이야기는 그 시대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충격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아들이 힘없이, 그것도 로마의 군대도 아니고 사병들에게 잡혀갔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기자는 특별히 너희는 내가 아버지께 구하여 지금 열두 군단 더 되는 천사를 보내게 할 수 없는 줄로 아느냐라고 하는 말씀을 넣어서 예수님이 힘이 없어서 잡혀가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순종하여 가신 것이다 라고 우리들에게 강조해 주는 겁니다. 오늘 마가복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 잡혀가신 것은 하나님이 예수를 그들에게 넘겨주신 신적 수동태임을 이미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예수께서 거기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하신 사건임을 분명히 합니다. 하지만 거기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오늘 마가는 가룟 유다의 배반과 모든 제자들의 배반을 우리에게 직면하게 해줍니다. 그것은 분명 한 청년이 겉옷을 번지고, 벗어 던지고 알몸으로 도망치는 것과 같은 가장 수치스러운 사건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제자들의 겉옷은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예수님의 시신을 감싸는 세마포를 상징해 주는 것이 되었고, 제자들의 수치는 흰옷을 입은 청년이 부활의 증인이 되어서 나타났던 것처럼 다시 회복과 영광스러운 그 변화로 이어지는 놀라운 사건이 되었다. 바로 이것을 우리들에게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가 공동체는 고난받는 공동체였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고난을 보면서 때로는 내가 예수를 믿는 것이 잘못된 것이 아닐까라고 생각했지만 사실은 고난은 실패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는 과정, 과정임을 예수님의 체포의 그 과정을 통해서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고난에서 하나님은 우리의 수치를 마침내 영광으로 바꾸어 주신다라고 하는 믿음으로 삶의 고난과 수치를 그들은 이겨낼 수 있는 믿음을 얻었던 것입니다. 그처럼 우리도 가룟 유다나 제자들처럼 자기 생각과 아집에 사로잡혀 주님의 뜻을 우리도 모르게 배반하는 수치스러운 삶을 우리 스스로도 날마다 지금도 살아가고 있지만, 하나님은 마침내 우리의 벌거벗은 수치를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영광의 흰옷으로 바꾸어 주실 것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세상은 우리의 인생에서 자기를 믿어라, 자기를, 자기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야 된다 라고 하는 것을 길로 말하지만, 성경은 우리들에게 진리의 신앙은 우리의 수치를 영광으로 바꾸어 주실 하나님을 믿어라, 부활하신 주님을 믿어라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바로 이 하나님의 손길을 믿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성찬의 떡과 잔을 받으면서 우리 안에 계신 부활의 주님으로 말미암아 마침내 우리의 실, 실수와 수치가 영광의 흰옷으로 변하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여러분들. 그래서 정말 우리의 가장 수치스러운 그 순간도 결국 변화산 사건처럼 우리들에게 영광의 역사로 나타날 것을 믿고 십자가와 부활의 주님을 따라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로 저와 여러분들이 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귀한 시간을 주셔서 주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상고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주님, 예수님이 금과 몽둥이를 든 그 군대에 사로잡혀 힘없이 사로잡혀 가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뜻을 마침내 하나님의 뜻이 성취되는 사건이었고, 제자들은 모두가 주님을 벗어버리고 주님을 버리고 도망쳤지만 그것은 한 청년이 벗은 몸으로 도망가는 것과 같은 수치스러운 사건이었지만 주님은 그것을 예수님의 십자가, 그 세마포를 주님의 십자가와 연결시켰고, 그리고 부활의 무덤에서 그 한 청년이 흰옷 입은 모습으로 나타남으로 회복의 역사를 우리들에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주님, 오늘 우리가 바로 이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자들이 되도록 인도하옵소서. 이 부활의 주님을 붙들고 살아가는 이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의 실패 속에서, 우리의 삶의 나약함 속에서 몸부림치는 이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그 속에 우리를 내버려 두지 마시고 바로 우리를 이렇게 영광의 몸으로 변화시켜 주시는 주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역사, 그 하나님의 손길을 믿고 오늘도 소망 가운데서 살아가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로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